손을 왼발에 씻고 손을 찌르고 콧방을 할까요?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끝났으면 기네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투 쓰리 포 파이브 6, 7, 8, 7박스. 1, 2, 3, 4, 5, 6, 7, 8. 시작. 첫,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롤링. 1, 2, 3, 4, 5, 6, 7, 8, 4, 2, 5.